안녕 얘들아. 아까 전에 쌤이 단어 프린트 나오는 거 말했잖아. 그거 영상이 좀 이상하게 찍혔더라고. 그래서 다시 만들어줄게. <laughs> 어, 너무 속상하지만 다시 만들어드릴게요. 왜 또 영상을 찍게 됐냐? 모의고사 이십 번을 좀 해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의고사 해설을 굉장히 기다리고 있을 텐데 친, 어제 쳤나? 어제 쳤으니까 바로 해설을 들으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일단 이십 번 지문이야. 실제로 어제 쳤던, 너희가 어제 쳤던 이십 번 지문인데 잘 나오고 있어? 아, 아까 전에 그거 좀 화면 공유 잘 안 돼서 진짜 빡치네. 잠깐만 있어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다시 화면 공유를 할게. 음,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건 분명히 백 퍼센트 나와. 잘 나오고 있어? 이렇게 이십 번 단어를 좀 읽어줄게. 이거 너무 속상하다. 힘들게 만들었는데. 일단은 모의고사 이십 번이 무슨 내용이냐면 집중도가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내용이야. 이 모의고사 해설지거든? 모의고사 해설지인데 어, 모의고사 해설지에 답이 나와 있어서 그 답도 있고 단어가 나와 있어. 단어를 좀 보고 해석을 해줄게. 이게 이십 번 단어야. 그러면 모의고사 이십 번, 고일 모의고사 이십 번 단어 들어가 볼까? 진짜 쉽습니다. <laughs> 어렵지 않았어. Difficult, 어려운, maintain, 유지하다, constant, 일정한, level, 수준, attention, 주의, 집중, throughout, 내내, rhythm, 리듬, characterize, 특징 짓다, peak, 정점, 최고조, valley, 저점, 골짜기. 이거 두 개가 반의어예요. Peak는 최고점, valley는 최저점으로 나와요. Energy, 에너지. 또 다음, 다음 가볼게. 다음에 에너지 했죠. 에너지, 에너지. Achieve, 이루다, 성취하다. Confident, 자신감 있는. Benefit, 이익, 혜택. Schedule, 계획을 잡다. Demanding, 힘든, 부담이 큰. Task, 작업, 과업. Cope with, 뭐뭐를 처리하다. Observe, 관찰하다. Note, 알아차리다, 주의하다. Take a while, 준비간에 시간이 걸리다. Warm up, 준비되다. 되셨나요? 이거 단어 화면을 잠깐 멈추시고 외우세요.
Difficult, maintain constant level attention throughout rhythm, characterize peak, valley, energy, achieve, confident, benefit, schedule, demanding, task, cope with, observe, note, take a while, warm up. 오케이? 화면을 멈추고 외우고 다음 단계로 갈게요. 다 외웠니? 그럼 이제 해석으로 가볼게. 일단은 이 글, 이 이십 번의 정답은 이십 번을 해석할 거거든. 이십 번부터가 보통 들어와. 정답은 안 나와 있네. <laughs> 안 나와 있는데 딱 봐도 알 수 있어. 그냥 답을 보자. 이십 번의 답은 보이니? 이십 번의 답은 오 번이야. 그러면 다시 공유해볼게. 아까처럼 화면이 안 나오는 불상사가 생기면 안 되니까. 잘 나오고 있니? 이십 번. 이십 번 해석해줄게. 이십 번의 답은 오 번이랬지? 자신의 에너지가 가장 높은 시간을 파악하여 활용하라. 이 문제를 이, 이십 번 해석을 해줄게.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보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It is difficult for any of us to maintain a constant level of attention throughout our working day. 보면은 it, for, to. 이게 뭐냐? It 가주어, for 의미상 주어, to 진주어, 것이라고 해석해요. It is difficult, 어렵다. 누가? For any of us. 우리들 중 어떤 사람이 to maintain a constant level, 지속적인 수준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 Of attention, 집중의 지속적인 수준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 Throughout, 내내라는 뜻이야. 뭐 내내? Throughout our working day, 우리의 근무일 동안 내내 집중의 지속적인 수준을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 맞죠? 하루 종일 집중할 수는 없으니. We all have body rhythms characterized by peaks and valleys of energy and alertness. 해석해 줄게요. 우리는 모두 가지고 있다. Body rhythms, 신체 리듬을 characterized by peaks and valleys of energy and alertness. 우리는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다. 뭐뭐에 의해 특징된, 특징된.
뭐에 의해서? By peaks, 최고점, 최고점과 최저점, valley, 최저점에 의해서 특징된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다. 뭐에? Of energy, 에너지의 최고점, 최저점에 특징된 신체 리듬을 가지고 있다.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기랑 가장 집중이 안 되는 시기가 있겠죠? We will achieve more and feel confident as a benefit. 우리는 더 많이 성취할 것이고 feel confident, 자신감을 느낄 것이다. As a benefit, 이익으로서 if you schedule your most demanding task. 뭐 한다면 너가 schedule, 일정을 잡는다면 your most demanding task. 가장 demanding, 까다로운이라는 뜻입니다. 까다로운, 까다로운 업무를, 까다로운 업무를 언제, at time, 시간에 무슨 시간인지 관계부사 when이 꾸며주고 있어요. When, when you are best able to cope with them. Cope with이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 Cope with은 뭐뭐를 다루다는 뜻이. 그래서 너가 그것들을 가장 잘 다룰 수 있는 시간대에 까다로운 업무를 어, 가장 까다로운 업무를 너가 가장 잘 다룰 수 있는 시간대에 일정을 잡는다면 너는 더 많이 이룰 것이고 자신감이 느낄 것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일곱 시에 집중이 잘 되면 일곱 시에 가장 까다로운 업무를 배치를 하는 거죠. 만약 일곱 시가 아침 일곱 시가 피크라면, 에너지의 피크라면, 다음. If you haven't thought about energy peaks before, 너가 만약 에너지 고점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다면, few, take a few days, 며칠 가져라. 뭐 하기 위해서? To observe yourself, 너 자신을 관찰하기 위해서 며칠을 가져라. Try to note, 알아차리려고 노력해라. The times, 시기를. 무슨 시기? When이 꾸며져요. When you are at your best. 너가 최고에 있는 시기를 알아차려라. 어, 일곱 시가 가장 집중이 잘 될 수도 있죠. 우리 에너지가 최고에 있는 시기에, 시기를 알아차리려고 노력해라. Try to 뭐뭐하려고 노력하다. We are all different. 우리는 모두 다르다. For some, 누군가에게는 the peak will come first in the morning. 아침에 첫 번째로 올 것이다. 최고점이. 피크는 최고점이라 했죠. But 하지만 for others, 다른 사람에게는 it may take a while. Take a while 하면은 시간이 걸리다.
처음 아침에 일어나서 에너지가 최고점일 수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it may take a while. 시간이 걸릴지도 모른다. 뭐 하는데, to 뭐뭐 하는데, 또는 뭐뭐 하기 위해서, to warm, warm up이 준비하다. 준비하기 위해서 시간이 걸릴지도 모른다. 되셨나요? 여러분들이 화면을 멈추고 스스로 해석을 해보세요. 오 초 세겠습니다. 보이니? 오, 사. 해석을 했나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Alertness 기민함이란 뜻이고요. Alertness 했나? 여기 있어요. 에너지와 기민함의 최고점과 최저점에 의해서 특징된 신체 리듬을 우리 모두 가지고 있다. 여기까지 할게요. 이십 번. 한 개씩 나눠서 할게요. 어, 그리고 해설지도 띄워드릴게요. 보고 싶을 수 있잖아요. 아, 보이시나요? 이십 번 해설지. 지금 약간 안 보이죠? 해석 보고 싶으면 멈췄다가 멈춰서 해석을 보세요. 이십 번 해석. 오 초 센다. 오, 사, 삼, 이, 일. 정점과 저점 나오죠? 오 초 셀게요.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이십 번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십일 번은 다음 영상에서 준비할게요. 안녕. 아, <laughs> 네, 마무리하겠습니다.